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아프리카 차드 내 사탕수수 성형숯 보급입니다.
현재 아프리카 차드는 사막화로 인해 정부 차원에서 벌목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그 대안으로 현지 주민들과 함께 사탕수수를 이용해서 숯을 제작하고 판매해서 현지 주민들 스스로 환경 문제 해결에 기여함과 동시에
경제적 자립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아프리카의 죽은 심장이라고 불리우는 차드의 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것은 램펌프라고 하는 것인데요. 램펌프는 낙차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물을 이동시키는 펌프입니다. 이곳 차드는 물이라는 그런 자원은 굉장히 많지만 그 물을 끌어다가 사용할 수 있는 관개시설이나 펌프를 사용할 수 있는 금전적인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램펌프를 사용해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소외된 이웃들에게 농업이나 공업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인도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수질 검사를 시작한 데가 낙타섬 지역인데요. 그 낙타섬 지역이 물을 핸드펌프로 끌어올린 물의 냄새를 맡아보면 쇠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고, 그리고 비소 키트로 실험해 본 결과 그 낙타섬이 전반적으로 비소 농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분들 역시도 깨끗한 물을 원하고 깨끗한 물을 마시고 싶어 하시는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 지역의 큰 문제인 대장균과 비소 문제를 적정 기술 필터인 biosand 필터를 이용해서 해결하고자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예, 루안다 땅은 이게 산업 기반이 잘 구축이 돼 있지 않아서 대학교에 졸업하고 나서도 대부분 뭐 일자리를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저희는
현지 마을에서 나오는 과일을 이용해서
대학생들이 식품 관련 쪽으로 이렇게 비즈니스 아이템을 찾는 데 도와주고, 이런 식품 관련된 아이템을 가지고 대학생들이 일자리도 가질 수 있음으로써 우리가 가진 루안다의 꿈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모링가 나무는 그 효능과 다양한 쓰임새 때문에 굉장히 고부가가치 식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살리마 지역에서는 모링가 나무를 그저 가로수나 불쏘시개 정도로만 어, 활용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기반으로 저희가 이번 학기에는 제품 개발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생명과학부 학생들로 이루어진 팀이 모링가를 활용한 제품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여서 현지인들이 이 제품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모링가 열매를 아이템으로 사용하여 현지인들이 스스로 구성한 공동체 비즈니스 형태의 협동조합을 구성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가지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이번 단계에서는 어, 모링가 열매에 대한 전반적인 시장 조사와 어, 현지인들의 의식 개선과 역량 강화를 위해 워크숍을 진행하였습니다.
That you come to teach us how to make soap, how to make oil from moringa tree. We are also very, very, very happy because we can produce more and more as we can because there is more moringa tree here in Salima.
Avec l'avenir de Tchad, ça va aider beaucoup de Tchadiens. Parce que cette technique, ici au Tchad, il n'y a pas. Et si on réussit, je pense que ça va être bien pour les Tchadiens, pour l'avenir des Tchadiens.
الأول ده دقة بمرتو ده قاسي هسه لقينا بمكنة ده لفوك بس المرقودة ده الديل.